요게 이제 여기 딱 맞는 핀이 아니거든.
어, 어.
차라리 잭을 하나 더 추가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원잭 남겨놓고.
음. 어, 조용하다, 조용해. 좋네요, 좋아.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멘트를 치고 있는 하늘 일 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섬즈공방에 섬즈가 없고 어, 하늘 일 호뿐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사장님이 독감에 걸렸어요. <laughs> 항상 안 좋은 거는 다 걸리는 것 같아. 어, 코로나 시절에들은 코로나 걸리고, 겨울 되니까 독감 걸리고, 안 걸리는 게 없어요, 안 걸리는 게. 자, 오늘 할 작업은 요 아이오닉 차량이고요. 어, 뭐 전에도 영상을 한번 봐, 봤을지 모르겠지만 요 아이오닉 차량에는 열선이 없어요. 열선. 열선이 빠진 모델인데 여기 순정으로 해서 열선을 심을 거예요. 제품은 이제 이렇게 다 왔는데 이게 아우, 이거 패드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거의 한 달간 걸린 것 같아요. 한 달간. 요거 구하는데 거의 한 달간. 다른 물건들은 뭐 그 다음날 바로 왔는데 요 시트 열선 패드 구하는데 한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오늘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자, 사장님 없이 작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론 제가 말이 없어가지고 타임랩스로 돌릴 거예요. <laughs> 자, 타임랩스로 볼까요? 자, 문짝을 탈거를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제 작업을 뭐 할 거냐면 요 스위치를 바꿀 거예요. 요 스위치가 기존 거는 이렇게 창문 내리는 스위치뿐이 없고요. 여기 이제 열선 버튼까지 있는 요 버튼으로 이식을 할 거예요. 근데 이식을 할 거면 뭐가 문제냐면 순정 거는 여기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 여기 요거 이제 구멍 뚫린 걸로 구입을 하려고 하면 요 도어 통째로 구입을 해야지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도어 트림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한, 한 이십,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 그 정도 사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 근데 요거 구멍만 뚫으면 돼가지고 요 가공을 할 거예요. 자, 요 부분은 이제 가공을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가공이 다 끝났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음, 잘 눌리네요. 물론 이제 가공한 부분이라서 아주 깔끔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가공을 하는 게 금액이 이제 저렴하니깐요. <laughs> 뭐 깔끔한 거를 원하시면 요 도어 트림을 사는 방법밖에 없는데, 도어 트림 자체가 이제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가공을 해서 하기로 하셨, 이제 배선을 좀 깔고, 까는 게 아니라 이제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멘트가 좀 부드럽지 못하네요. <laughs>
자, 여러분 앞부분 보셨죠? 아직 돼야 될 게 산더미인데요. 저희 배선들 핀 저기 삽입하고 요 시트 밑에 배선 싹 교체하고 시트 드러내고 요 열선 패드 심고 해가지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게 되게 비싸요. 그 여기 열선 버튼을 지금 모양을 정확하게 따가지고 심었거든요. 개조해갖고. 이게 이 버튼이 들어가는 요 도어 트림 마감재 이게 사십만 원씩 한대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걸 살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개조를 해서 넣어야 됩니다. 제가 그 며칠 전에 채널에 공지했듯이 제가 지금 독감이 심해가지고 어 이번 아이오닉 영상은 거의 뭐 하늘공방 되겠네요, 그죠? 어. 이거 배선 핀들 옮기는 그런 장면들, 또 시트 드러내고 심는 장면들, 네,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오닉이 어휴, 근데 해놓고 나면 참 좋긴 하더라고. 지난번에 영상에 그 상단 링크에 제가 남겨놓을게요. 한번 했었거든.
자, 아이오닉 이틀째입니다. 이틀째. 아, 힘들다. 자, 오늘도 사장님이 안 계십니다. 작업을 들어가 볼까나.
자, 드디어 사장님이 나왔어요. 아, 그렇지.
나오긴 했.
어제 어제 나왔지 잠깐.
어제도 잠깐 나왔거든. 내가 원래
아, 사장님이 드디어 있습니다.
있어 뭐 쓸모가 없는 몸인데 드디어 있는데.
<laughs> 어? 드디어 있습니다. 어? 나, 나, 나 이거 촬영하면서 내 얼굴 한 번도 안 비쳤거든. 타임랩스 빼고.
어, 야, 원전된 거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가까이 있어서
응, 응. 어, 이 정도 거리에서 되는 거야, 이거?
모르, 모르겠네요. 일단은 작업을
이 시트 밑에 배선.
지금 뭐, 뭐 남았냐면요, 형.
어,
앞에서 배선을 세 개 끌어와야 되고요.
음.
캔선 연결하고요.
얘 브이톱이 있니?
의자 밑에 모듈 하면 돼요.
아, 여기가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핀을 삽입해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시트 밑에 배선이 없잖아. 이렇게 넣어갖고 만드는 거고, 이게 우리가 그때 막 어, 뭐랑 똑같네 뭐랑 똑같네 하면서 여러 가지 커넥터를 샀거든.
요게 이제 이게 딱 맞는 핀이 아니거든.
어, 어.
차라리 잭을 하나 더 추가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원잭 남겨놓고.
음. 아니면 이 잭, 여기 이게 풀핀이 있잖아요.
음, 음,
이 풀핀을 요 두 개, 어차피 두 개 했으니까 두 개만 따로 이동을 하든지.
음.
두 개를 빼서 두 개를 이식하는 게 훨씬 더 빨라.
훨씬 빠르지.
근데 이제 그거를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 왜 그러면 순정이 아니니까.
커넥터 두 개, 어, 두 개 있는 걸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고.
음. 순정형이 아니니까. 순정 형태.
근데 우리 스타일이면 아마 이렇게 하나로 해달라고 할걸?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글루건으로 고정까지 딱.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하나 더 추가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의자판에 열선을 심었어?
심었고 이제 배선 작업해야 돼?
배선 작업해야 돼.
어, 어제 어제 저거 저거 저기에서 저거 넣고서 핀 꼬는 게 힘든 거라.
어. 야, 그래. 형이 다 맛이 가갖고 너 저 하늘 공방은 어떠냐? 할만하냐?
왜?
예.
말이 없을걸요? 형 편집하면 알걸요?
아이, 또,
형, 형, 형이 문제걸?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지? 왜 타임랩스 뿐이 없지? <laughs> 이 얘기만 할걸?
어, 영상 절간 만들어놨어?
어? 어? 영상 이제 타임랩스 뿐이었고 이 어색한 멘트들은 뭐지? 이럴걸?
영상을 왜 절간을 만들어놨어?
이게 형 둘이 있을 때랑 혼자 있을 때랑 목소리 톤이 틀려져.
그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이게 캔 라인 이어가지고 딱 끌어와서 작업을 하면은 원래 순정처럼 여기서 조작이 다 돼요.
아니, 오늘 오늘 마무리를 다 지어놓고요.
오늘부터 어
내일 형이 촬영, 그렇지, 형이 오늘 나와요.
내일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
어, 나와서 마무리 촬영을 하는 게 맞는 거야.
조금이라도 나올게.
아니면 형이 이거 끝날 때까지 기다려요.
야, 이거 죽어.
그건 아니잖아.
이거 진짜 이 볼 때마다 이 공간이고 뭐고 참 되게 탐나는데, 진짜 내가 저 머스탱을 없애고 아이오닉 파이브 엔을 한번 사볼까?
네. 네. 사와봐요, 형. 형, 형, 그 뭐지, 뭐지? 마트나 그런 데 갈 때 발전기 틀어놓고. <laughs>
야, 그 저기 외국 유튜브 보니까 테슬라 테슬라 여기 디젤 발전기 실어놓은 사람 있던데. 테슬라. 그 뭐 항상 그렇지만 순정 옵션을 안 넣고 나온 걸 밖에서 넣는 게 왜 차 살 때 넣는 것보다 더 비싼지는 이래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예를 들면은 순정 헤드업 같은 거 있잖아. 만태가 요즘 옵션으로 넣으면 사십이나 뭐 오십, 육십 뭐 이런단 말이야.
네.
근데 밖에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뭐 팔십만 원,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이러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이래서 그래요. 다 떼어내고 다시 또 하고 기존 부품 교체하고
오래 걸려, 오래 걸려. 힘들어.
그래서 그러지.
죽어가는 섬즈.
내가
형 없는, 없어도 말이 오디오가 비지 않는 사람을 한 명 뽑아야지.
야, 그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게.
어?
사실 기술자 찾기는 쉽거든? 기술자이자 엔터테이너를 찾아야 그게 어려운 거야, 너.
자, 지금 배선 개조 중에 있고요. 이렇게 이제 한 땀 한 땀씩 따서 배선을 개조해야 됩니다. 요 회로조대로.
두두 등장. 예, 나왔습니다. 나오래서 나왔는데 얘가요, 저, 저 죽겠는데도 가게에 나오라고. 어? 제 사람 이렇게 아프면 좀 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요.
너무 가까이 오지 마요, 형. 얼굴 커져.
예, 계속 불러 제낍니다. 자, 일단은 우리 아이오닉 파이브 요 후석 열선, 우리가 그 제 중간에 설명을 드리듯이 그 캔 라인을 다 핀을 씹어가지고 작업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보면 열선과 통풍을 딱 눌렀을 때 뒷자리가
이 오른쪽 밑에.
뜬다. 여기서 뒷자리를 열선을 켜줄 수 있다. 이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캔 라인을 안 하면 저 뒤에 있는 버튼만 살려서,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이제 우리가 금액적인 메리트를 많이 원하실 때 여기까지 작업을 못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 저거를 해요. 뒤에 버튼만 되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캔 라인까지 제대로 살려가지고 작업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옵션 현대에서 넣고 나온 것처럼 된다. 얘 항상 이부터 시작하더라고. 키면 자동으로 이, 일, 영, 이, 일, 영. 그 여기 보시면은 캔 라인 살려서 작업을 할 때는 여기도 사실 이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거 사십만 원인 거. 그래서 그냥 팠고, 정확하게 파는 것도 생각보다 사람 손으로 파니까 그렇게 기계만큼 정확하진 않지만 동작에 이상은 없다.
정밀하지 못하죠.
불도 잘 들어오고.
저거 하나 판 거에 한 이십만 원은 절약할 수 있으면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 도어트림만 사십만 원인데 장난하냐고. 좀 너무하잖아. 얘가 난 가죽이면 내가 이해를 하겠거든요. 예, 근데 이 플라스틱입니다. 이게 사십만 원이라고 이게. 어. 여긴 가죽, 그래. 여긴 가죽이에요. 근데 여기 요거 요거 일단은 그렇다고 치고 여러분들한테 그 자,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제가 독감 걸리시면 안 됩니다. A형 독감이 지금 여러분 제 인스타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제가 코로나만 세 번인데 그 세 번 코로나 보다 지금 더 아프네 이게. 아, 못 살겠네. 자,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하시고요. 디테일한 작업 과정은 이번 영상에서 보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상단에 링크, 기존에 저희가 한번 해서 그때 진짜 디테일하게 작업하는 거 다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네, 링크 참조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항상 잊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멋지시기를 바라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야, 저 죽을 것 같거든. 어, 야, 이제 형 퇴근해야 되냐? 되냐고.
퇴근이요?
간다고. <laughs> 살려달라고.
퇴근이요? 퇴근이요? 자, 끝났습니다.